아직 시작 안 했지?
어서 와. 방금 굽기 시작했어.
안녕하세요, 사장님.
오셨어요? 자, 그러면 만돌 아저씨도 오셨으니까 소주 한 잔씩.
아, 예. 아, 고맙습니다.
준수 씨,
전 술 못 하는데요.
술도 멀미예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술을 마셔본 적이 없어서요.
아, 와, 미치겠네 정말. 해본 게 뭐가 있어요? 외항선 오래 탔다면서 배 안에서 회식 같은 것도 안 했어요?
아, 저 못 마시는 자식은 놔두고요. 우리끼리 마시죠, 사장님. 아, 사장님 전혀 없으시네.
이래서야 내 오른팔이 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. 아, 사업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술 정도는 좀 마셔줘야 되는데.
마셔보겠습니다.
아니에요. 나는 막 술 못하는 사람한테 술 권하고 그러는 상사 아니에요.
술도 배워보겠습니다. 사장님의 오른팔이 되는데 필수 조건이라면 뭐든 배워야죠.
그럴래요? 저도 한 잔.
아, 예, 사장님.
자, 그럼 오늘 만난 기념으로 건배할까요?
아, 예.
건배!
건배.
아.
사장님, 나, 야, 준선, 나 노래 하나 한다. <clears throat> 노래. 제목 맨 처음 고백. 말을 해도 좋을까, 사랑하고 있다고 마음 한 번 먹는데 하루 이틀 사흘 돌아서서 말할까, 마주보고 말할까, 이런저런 생각에 일주일
정말 신기하다. 소주 두 잔 마신 사람 얼굴이 소주 두 박스는 마신 사람 같네.
힘이 들어라 땀만 흘리며 우물쭈물 바보 같으니.